네, 안녕하세요. 내정신 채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찬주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녹화를 해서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이게 더 좋다라는 반응이 많아서 계속 이렇게 가기는 힘들고요. 이렇게 오늘 또 녹화를 하겠습니다만은 한 달에 한 번쯤은 만나서 어느 정도 따라오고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매월 말일에는 말일 주간에, 마지막 주간에는 한번 모여서 같이 줌으로 지난번처럼 수업하는 걸로 하고요. 나머지는 이같이 제가 녹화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두 가지로 수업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주에도 조금 했고 늘 조금 조금씩 하려고 하는 건데요. UI7, UI7이라는 삼성에서 만든 유저 인터페이스의 약자가 UI입니다. 뭐 그런 약자가 뭐고 무슨 말이 뭐고 그거는 그만두고라도요. 삼성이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진 4월 중순경부터 발표하기 시작했어요. 차츰차츰 모델별로 그렇게 쭉 업그레이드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태블릿 UI 7을 업그레이드 했고요. 사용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매번 할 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늘 이제 편의, 유저 인터페이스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편의를 위해서 요런 요런 기능을 했구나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편의를 먼저 말씀드릴 테고요. 노트북Lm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주중에 질문들도 있고 해서 좀 더 지난번에 가르쳐드린 노트북 LM에서 더 이어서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왠가하면은 노트북 LM이야말로 여러분의 지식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그런 도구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트북 LM을 쓸 줄 아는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는요, 대학 나온 사람과 아닌 사람 차이 이상으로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분명한 차이가 나오게 될 테니까 꼭 노트북 LM을 깊이 제하고 같이 따라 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냥 뭐 이거 조금 공부하는 것보다 정도가 아닙니다. 엄청 바뀌어질 수 있는, 특히 배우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도구가 되고 있으니까 꼭 노트북Lm 잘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노트북 LM은 배우는 데 있어서 피할 수 없이 좋은 도구니까요. 반드시 활용하셔야 됩니다. 제일 먼저 사용해 보고 싶은 건 이겁니다. 휴대폰을 꼭 켜지 않고 그냥 휴대폰을 이렇게 뒀을 때에 기본적으로 시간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시간이 나와 있듯이 휴대폰을 켜놓지 않고도 그 자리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게 없느냐. 시간을 볼 때마다 여러분 휴대폰 켜고 보지 않지 않습니까? 휴대폰 쪽을 이렇게 보게 되면 휴대폰이 시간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앞에 전원을 켜지 않고 앞에 늘 나와서 할 수 있는 것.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건 안 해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음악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음악을 휴대폰을 늘 켜놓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휴대폰을 꺼놔놓고 휴대폰이 꺼진 상태에서도 음악을 여러분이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그 경우를 이제 먼저 해볼 텐데, 나우바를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지금 태블릿이나 휴대폰이나 똑같다 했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먼저 태블릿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혼자서 휴대폰을 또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태블릿의 우측 상단을 이렇게 잡아당긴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에 보면은 설정이 보이시죠? 그렇게 설정에 들어왔을 때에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이제 왼쪽 부분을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자, 왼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 이같이 화면 잠금이라는 게 보이시죠? 이 부분 화면 잠금이라는 데 들어갑니다. 이렇게 화면 잠금을 들어가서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같이 왼쪽 부분에서 보시게 되면 화면 잠금이라는 게 이렇게 보일 텐데요. 이 화면 잠금의 요 부분입니다. 요 화면 잠금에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딱 터치했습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보면 나우바라는 게 보입니다. 이 나우바를 이렇게 터치를 합니다. 그러면 나우바가 뭔지를 다시 보여줍니다. 이렇게 휴대폰 아랫부분에다가 나오게 하겠다는 겁니다. 위에 또 시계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처럼 보여지는 거, 이게 이제 나우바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 나우바에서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나우바에 들어와서 나우바에다가 뭘 넣을 건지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선택해 놓은 미디어 플레이, 그 다음에 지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삼성 헬스 있는 사람은 삼성 헬스 선택하셔도 되고, 예를 들어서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겠죠. 자기가 필요한 걸 해야 되겠죠. 그럼 필요한 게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라는 거. 더보기를 이렇게 누릅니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같이 더보기 속에서는 계속해서 내가 뭘 그 나우바에 포함시킬지를 밑으로 선택하면서 이렇게 선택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이 저하고 같이 연습 삼아 해볼 거는 미디어 플레이, 이거를 선택해 두었다고 보고 이 미디어 플레이를 중심으로 해서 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되어져 있는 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홈 화면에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홈 화면에 들어왔는데 여기에 보면은 중간 부분 여기에 홈 모양이 있고 파리똥처럼 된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위로 살짝 밉니다. 이렇게 밀게 되면 여기에 설치되는 모든 플레이어들이 다 여기에 나옵니다. 여기서 스토어라는 데를 들어가겠습니다. 요 중간에 여기에 보면 스토어가 보이죠?
요 스토어에 들어갑니다. 즉 삼성 스토어입니다. 삼성이 이 제품을 팔면서 주는 자리입니다. 여기를 들어오는 이유는 다른 데보다 여기에서는 선전을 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뭘 설치하고 난 뒤에 자꾸 사람들이 선전하는 것 때문에 힘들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삼성에 있으면은 삼성 거를 이용하는 게 더 좋죠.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음악을 플레이어 하는 거를 여기 다운하려 그런다. 그러면 스토어에서 들어와서 오른쪽에 상단을 이렇게 눌러서 미디어 플레이어라고 합니다. 미디어, 그 다음에 플레이어 두 번째에 이렇게 누릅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다음 나오는 게 Media Player All Format이라는 게 하나 있고, 또 그 다음에 삼성 뮤직이라는 삼성 음악 들을 수 있도록 되어진 거, 다 같이 음악 듣는 겁니다. 다 같이 음악 듣는 건데, 그러면은 우리가 삼성을 찾아왔으니까 이거는 선전을 좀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삼성 거를 그냥 들어와 볼게요. 그래서 삼성 거를 다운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설치하겠냐고 묻습니다. 그럼 당연히 아래에서 이 설치라는 부분을 눌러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설치되는 게 보여집니다. 설치가 끝나면 실행이 이렇게 되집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제일 첫 번째에 뮤직 플레이어를 할 텐데, 네가 음악 재생 뭐 등등 그렇게 쓴다. 우리는 주로 음악 재생을 위해서 들어왔으니까 계속을 눌러 볼게요. 그러면 접근을 허락하겠냐고 묻습니다. 접근을 허락해 줘야 되고요. 당연히 허용, 허용. 그렇게 해서 삼성에서 알림을 볼까? 알림은 받을 필요 없으니까 허용 안 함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이 여기서 가지고 계시는 음악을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아무것도 음악이 없을 수도 있겠죠. 어떻든 그러나 제 얘기는 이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이걸 한번 꺼보겠습니다. 전원을 이렇게 끄더라도 소리는 계속 나게 돼 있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 계속 플레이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이제 그 휴대폰을 쓸 때에 매우 중요한 게 이제 배터리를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인데요. 100%까지 충전하는 게 그렇게 좋은 방식은 아니라 합니다. 100%까지 늘 충전시켜 놓는다든지 또 늘 꽂아서 100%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빨리 배터리 수명이 약해지게 된다고 하거든요. 그렇다면은 여러분이 어느 정도 배터리를 보호할 건가라는 것을 선정해 주면 되는데요. 조그만 것 부분에 불과합니다. 그냥 100% 다 할래. 그렇게 해도 누가 말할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80% 하겠다든지 90% 하겠다든지 95% 하겠다든지 이런 식으로 선택하게 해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도 할 때에 항상 설정에 들어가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 부분에 오른쪽 상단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이 설정 부분에 오른쪽 귀퉁이의 설정 부분에 모양이 나온다 했습니다. 이 모양을 이렇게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설정에 들어서 왼편에 쭉쭉 올라가서 배터리라는 부분으로 들어옵니다. 배터리 들어왔죠. 이렇게 배터리 들어와서 지금 제가 있는 배터리는 요 정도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되나요? 거의 뭐 63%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어떻든 배터리를 할 때에 내가 배터리를 보호할 거냐 할 때 이 보호 부분을 이렇게 눌러 가지고요. 보호를 켜 주셔야 됩니다. 켜 주시고요. 켜 주시고 나면은 어떻게 보호할 거냐라는 걸 하는데 여기에 퍼센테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80%를 한다든지 85%를 한다든지 가장 추천할 만한 95%라고 합니다. 100%로 하는 것하고 거의 별 차이도 없으면서 그나마 배터리를 가장 안정적으로 오래 쓸 수 있도록 되어지는 95%를 합니다. 이렇게 95%를 선택해주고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배터리를 충전하더라도 95%가 되면은 자동으로 끊어버립니다. 끊어버리게 되는 건데 요 방식으로 쓰면 배터리를 더 오래 쓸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배터리 보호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돌아와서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노트북 LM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트북 LM에서 팟캐스트를 만드는데 어떻게 저장하는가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노트북 LM은 휴대폰용이라기보다는 PC 또는 노트북 이런 쪽으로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휴대폰에서는 저장이 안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휴대폰은 못 쓴단 말일까? 그러진 않고요. 그래서 그 쓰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일단은 제가 그동안에 노트북 LM을 쓸 때에 이같이 노트북 LM에 되어져 있는 여기를 들어와서 쓰도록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노트북 LM 아이콘이 있죠. 이 아이콘으로 들어가서 노트북 LM을 쓸 게 아니고 저장할 때에는요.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은 구글 크롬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보면 구글 크롬 있죠. 이 구글 크롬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구글 크롬으로 들어와서 노트북 LM이라는 게 아직까지 한 번도 안 했다 이럴 경우에는 여기를 딱 터치하셔 가지고 한국말로 영어로 써도 되고 한국말로 써도 됩니다. LM 이렇게 됐죠. 이 노트북 LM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이제 노트북 LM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제일 첫 번째 여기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눌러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노트북 LM 어디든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의함으로 해서 가지고 노트북 LM을 그대로 쓰겠다고 동의함을 해주습니다. 그 다음에 노트북 LM 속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분이 한 번이라도 이 구글에서 했다면은 이 노트북 LM에서 그 전에 했던 게 그대로 여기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안 되신 분은 왜 그런가 하면 여기에 로그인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로그인이 내정신이라는 로그인이 이렇게 됐죠. 그래서 안 되신 분은 내 계정을 해서 자기 구글 아이디를 가지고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글 아이디로 접속하시게 되면은 그 전에 만들어 놨던 것들은 이 부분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노트북 LM에 여기에서 쓰는 방식이 앱에서의 쓰는 방식하고 어떻게 다른가? 괜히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똑같습니다. 완전히 똑같은데 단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른 부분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에 제가 만들어 보내드린 노트북 LM이 이 부분에 세상을 여행하는 어머니의 유골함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제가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들어져서 여러분께 보내드렸는데 제 얘기는 이겁니다. 여기에서 오른편에서 보시게 되면 스튜디오라고 돼 있죠. 이 스튜디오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로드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낮에 만들어 되어진 게 여기에 파일로 만들어져 있는 부분을 봅니다. 여기 보면 만들어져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게 마침내 떠오르게 됐는데 여기에서 세 개의 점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다운로드라는 게 나옵니다. 그때 이렇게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지금 다운로드가 어디에 되는가 하면 한 개 다운로드 완료하면서 이렇게 나왔죠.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은 어머니의 유골함 하면서 이렇게 이제 다운로드 된 걸 보입니다. 그걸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는 얘가 어디에 있는가 하면은 내 태블릿으로 내려온 겁니다. 다운로드 된 겁니다. 한마디로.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노트북 LM에서 이같이 크롬을 이용해서 쓰게 되면 좋은 점이 뭔가? 좋은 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노트북 LM 여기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노트북 LM을 지금 이 상태 말고 그러니까 크롬에서 쓰는 것 말고 다른 데서 썼을 때에 할 수 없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할 수 없는 거를 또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 여기에서 이제 받았는 거를 채팅이라는 부분, 요 부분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뭘 선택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 선택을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이 대화를 만들 때에 대화를 어떻게 기본값을 할 건지, 아주 가이드 형태로 만들 건지, 아니면 분석적인 형태로 만들 건지 이걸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맞춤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맞춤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면 또 복잡하니까 나중에 또 맞춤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가이드든지 이런 식으로 자기를 선택할 수가 있고, 또 대답 길이를 얼마만큼 할 건지, 길게 할 건지 짧게 할 건지 기본값을 할 건지 이런 식으로 대답 길이를 정하게 됩니다. 자기는 상세하게 뭘 알고 싶다면 길게를 해주면 좋겠죠. 이 대화를 지워버릴게요. 왜 그런가 하면은 얘를 자, 삭제를 합니다. 삭제를 해버리고, 그러면 얘를 삭제를 해버리는 이유는 왜 그런가 하면 그냥 하지 않고 여기에다가 맞춤으로 다르게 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맞춤이 나왔죠. 이 맞춤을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네가 이런 이런 걸 해봐라고 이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시도해볼 만한 것 이렇게 되어지는데 내가 맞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이 맞춤에서 처음 시작할 때의 시작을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말하는 사람, 그러니까 화자라고 할까요? 화자. 이제 여자가 먼저 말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자라고 할게요. 화자를 하고 난 뒤에 괄호 열고 이제 여자 이렇게 합니다. 자, 화자를 했더면 양쪽에 예를 들어서 잘 있었니 가은아 이렇게 했고요. 가은아 이 말을 넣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은아 이렇게 했는데 잘 있었니 라는 거를 이제 따옴표를 열게요. 따옴표 열고 따옴표 닫아주고, 처음 시작할 때 여자 화자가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다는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남자는 그 화자, 자, 잘 있었니 가은아 생일을 축하해 이렇게 시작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말해달라는 겁니다. 이걸 할 때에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이제 만들기를 누르거든 볼게요. 그러면은 이 어머니의 유골함이라는 BBC 기사를 가지고, 이 BBC 기사를 가지고 했던 거를 두 사람이 팟캐스트를 만들 텐데, 이 팟캐스트를 만들면서 첫 얘기가 가은아 잘 있었니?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팟캐스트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결국은 여기에서 팟캐스트를 만들 때에 자기가 앞에 뭔가를 다르게 정해주고 싶을 때에 또는 뭐의 주장을 중심으로 해야 되겠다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서 줄 수가 있거든요. 좀 기다려 보시겠습니다. 다 되면은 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있었니, 가은아? 생일을 축하해. 오늘 너랑 같이 좀 특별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 네가 보내준 기사들 있잖아. 아시아경제랑 BBC 뉴스. 거기 나온 건데 영국 해변에서 유리병 하나가 발견됐는데 그 안에 담긴 사연이.
이야기 형태도 달라지죠. 아이께 얘기해주는 모양으로 딱 바꿔주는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맞춤이라는 것, 여기서 여러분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 맞춤이라는 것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가은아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용하게 되면 내가 뭘 만들더라도 일반적으로 그냥 만들 수도 있고 누구께 개인적으로 얘기해 주는 형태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그러면은 지금 제대로 이 수업을 못 따라오신 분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아, 나는 이때까지 이런 것까지 만드는 걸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이전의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또 안 그러면은 오늘 제가 그래서 매번 아침에 IT세상이라는 단톡방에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자료를 다 보내드리고 최종 또 제가 만드는 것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라는 얘기죠, 결국은요. 그래서 보내드린 거는 영국 해변에서 있었던 어떻게 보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이 SNS라는 것을 통해서 퍼져나가면서 전 세계 사람들의 가슴을 이렇게 뜨겁게 해준다 할까요? 가슴을 움직여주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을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기가 알아보고 싶은 걸 더 알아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공부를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공부를 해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는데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번 볼게요. 지금 요 중간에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요 밑에 보면은 질문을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질문을 하는 자리에 내가 질문도 할 수 있을 뿐더러 내가 질문할 말을 넣을 수도 있을 뿐더러 또 여기 추천해서 질문을 해줍니다. 이런 질문이 좋은 질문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은 보면 공부를 잘한다 뭐 한다고 할 때 질문을 할 줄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다 눈여겨봤다가 그 다음에 요 질문이 괜찮아. 그러면 요 질문을 이렇게 누릅니다. 그러면 지금 화면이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누르니까 금방 바뀌어지면서 길게 나왔죠. 왜 길게 나왔을까요? 이 길게 나오는 이유는 아까 요 위에서 요 부분을 고쳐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이드 부분으로 이렇게 고쳐놨죠. 원래는 기본값이었습니다. 이렇게 고쳐놔 놓으면은 뭐 애널리스트 같으면 분석하는 쪽에 이 기사는 뭐 분석은 별로 없죠. 그러니까 분석 쪽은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또 길게 해달라고 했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기서 길게 그렇게 나와 있더라. 그러면은 이렇게 했는 게 길게 했는 요거에 상당히 가치가 있다. 그랬을 경우에 내가 메모 추가를 누릅니다. 자, 메모 추가를 누르면 오른편을 한번 봐놓으십시오. 오른편에 지금 메모라는 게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제가 메모 추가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은 오른편 쪽에서 뭐가 나타나는 거, 소스로 전환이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소스로 전환이라는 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왼편이 소스지 않습니까?
다음번에 할 때에 이 왼편 소스를 활용할 수도 있겠다는 걸 제가 소스로 전환을 누르고 볼게요. 전환을 눌러줍니다. 그럼 왼편에 들어오는 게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만들 때 이 소스를 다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자기는 생각에 한국 기사 이거는 안 할래. 그러면 이걸 빼버립니다. 이걸 빼버리면 이렇게 빼버리죠. 그러면은 영국 BBC하고 내가 만든 요 두 개만 소스를 만들래. 요렇게 해가지고 다시 요 두 개를 가지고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마인드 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마인드 맵을 만들어 볼게요. 이 마인드 맵을 만드는 것을 강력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 이 마인드 맵을 강력 추천드리는가 하면요. 우리가 기억을 할 때에 자꾸만 날아가 버립니다. 이 날아가는 거를 최소한 그래도 다시 붙잡아 줄 수 있는 방식이 뭐냐? 이렇게 해서 마인드맵이라는 걸 만듭니다. 그래서 마인드맵을 만들었는 거를 화면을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어머니의 유골병이라고 해서 그 병에 대한 얘기인데, 어머니의 유골재를 바다에 띄워 세계 여행을 하게 했다. 왜? 배경이 뭐냐? 오른쪽에 배경을 볼게요. 배경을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은 윈디 채드윅이라는 사람이 죽었는데 카라멜리아라는 딸이 어머니의 소원을 못 들어준 거예요. 어머니가 어려운 형편에 살다 보니까 50세에 또는 51세에 사망하게 됐는데, 갑자기 사망하게 됐는데 생전 여행이 세계 여행을 하고 싶어 했고 그렇게 바다를 좋아했는데 그렇게 못하면서 다섯 자녀만 열심히 키우던 엄마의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망하게 되니까 결국은 자, 아이디어 실행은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해변에 재를 뿌리려다가 다른 사람의 제안이 병에 넣어서 그 재를 뿌리지 말고 세계 여행을 하자. 그렇게 해서 이제 뿌렸다는 겁니다. 참 병에다가 넣었답니다. 넣어가지고 그 재를 넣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그게 그 병을 해변에 내보냈는데 이 해변 스케그네스 해변이죠. 이 해변가에 휴양 갔던 사람들이 이 병을 봅니다. 그 병을 보면서 병에 서인 쪽지를 읽어보면서 아, 이런 사연이 있었구나. 그렇게 해서 자기 SNS에 올리게 되는 얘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초기에 한번 볼게요. 사실은 봤더니만은 SNS에 올렸더니만은 이게 전 세계에 퍼져나가더라라는 거고, 이 결국은 내용은 이 같은 내용들이 뭡니까?
요런 결과들이 나왔다. 이런 얘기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그저 한 5해 정도 사람들이 볼까 했는데 전 세계에 퍼져나가는 일이 있었다. 이 얘기죠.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볼게요. 우리가 이 SNS를 했고 뭐 사실보다는 어떤 거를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이 얘기입니다. 그동안에 제가 가르쳐 드렸던 그런 그 앱을 통해서 들어가지 마시고요. 크롬을 통해서 하라라는 얘기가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크롬을 통해서 하게 되면은 더 자기가 맞게 그렇게 설정할 수도 있다라는 건데, 또 무엇보다도 저장해서 그 저장을 내가 보내고 싶은 제 딸 같은 딸에게 보내줄 수도 있고, 또 누구께, 안 그러면 자기 SNS에 올릴 수도 있죠. 그런 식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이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활용하게 되면은 나도 수준 있는 그런 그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함께 했는데 얘기가 좀 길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혹시나 이거를 처음부터 따라하고 싶다, 이전 영상을 보시면서 또 오늘 이거를 했던 BBC 기사라든지 이런 기사들은 제가 SNS 단톡방에 오늘 날짜로 올려져 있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 해보시면서 아, 공부는 이런 식으로 확장시켜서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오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래서 한번 그렇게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는 이번 6월 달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이같이 이렇게 하지 않고 줌으로 그렇게 1시 반에 줌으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줌으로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